안녕하세요. 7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만에 HLB와 그 그룹주들은 주가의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밤에 미국 시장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27, 28일이 바로 금리 인상 0.75%가 기정사실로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번 주와 다음 주는 미국 증시를 주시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나스닥은 0.81%의 하락 11,360으로 마감을 했고 다우존스는 0.69% 31,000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의 뉴욕 증시는 일제히 약보합으로 보여주었고요. 나스닥의 모습을 잠시 한번 살펴본다면 분봉의 흐름상으로서는 장시작은 나쁘지 않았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서 장시작을 하면서 대략 2시간 정도, 두세 시간까지는 괜찮은 흐름으로 이렇게 이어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지수 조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27, 28일까지의 어떤 모습이 진행이 될지는 우리는 아직 장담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6월 17일에 나스닥은 1500포인트까지 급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와 같이 나스닥의 분봉의 흐름을 본다라면 현재 11,600포인트 이 부분을 돌파하고 있지 못하는 것을 우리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점차적으로 저점이 높여져 가는 모습은 6월 금리 인상을 맞춰지고 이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나 7월 20일 전후에서 또다시 뉴욕에서의 월가에서의 언론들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서 또다시 이와 같은 11,000포인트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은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뉴욕 증시를 주시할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환율도 늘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저점은 높여져 가고 고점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 금방 나스닥 같은 경우도 11,000포인트 전후로 해서 기간 조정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우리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옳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현재 오전장의 모습의 시장 수급, 시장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을 본다라면 외국인 거래소에서 175억 원에 그리고 코스닥에서 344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은 1,000억 원의 거래소에서 순매도, 코스닥은 개인과 기관들의 순매수로 이렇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1조 3천억 원의 고객 예탁금이 빠져나간 54조 4,786억 원, 반면에 신용잔고는 대략 700억 원이 늘어난 17조 5,981억 원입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현재 1316.9원 약보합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가는 지금 배럴당 서부 텍사스 원유가 99달러, 100달러를 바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환율 불안, 유가, 그리고서 금리 인상. 어쨌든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좀 시장을 냉철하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이번 주 7월까지는 잘 견디시기를. 다음 주 월화 정도까지 안정의 모습이라고 한다라면 그렇다라고 해서 불안해 하실 거는 없고 저점에 공략을 하는 것은 좋다. 오늘 같은 경우도 4만원에 조금 내려왔었죠. 4만원을 보니까 저가가 39,550원대, 따라서 4만원 아래에서는 분할 조금씩 더 저점을 물량이 조금 목마르신 주주분들께서 조금 더 이렇게 다만 높지 않게만 사시는 것이 낫지 않나. 어제의 박셀바이오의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42,000원대에서 42,000원 또는 약간 42,000 하회하는 그러한 위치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기간 조정으로 가지 싶었는데 뜻하지 않게 박셀바이오의 간암 치료에 대해 아직은 이제 박셀바이오의 잠깐 모습을 본다라면 거래량 증가하면서 윗꼬리 장렬하는 모습을 보고 있죠. 물론 누군가에 의해서 끝없이 리딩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확률은 대단히 낮다 봅니다. 한번 크게 누군가는 이렇게 해 먹었고요. 물론 이제 기업은 성장할 수가 있지만 현재 3년째 임상 2상 20명 중에서 12명의 환자를 등록을 하면서 지나친 선택적 임상을 진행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20명에서 8명은 과연 3년 동안에 12명의 환자 모집을 했었고 완료가 된, 그렇다면 임상 2에서 8명은 도대체 언제, 어제의 이데일리 뉴스에 의한다면 내년까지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임상 2비상 7, 80명에 대한 환자는 과연 몇 년이 걸릴 것인가? 임상 2회 이상의 상황으로 봐서는 좋게 5년, 10년 사이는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누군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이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확률은 대단히 얕다. 어쨌건 HLB는 하루짜리에 의해서 마무리되었다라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어제의 HLB생명과학은 의료기기업체 에임을 흡수 합병을 해서 재무적 시너지를 창출한다라고 했습니다. 인수 합병기일은 올해 10월 1일이고요. 에임 공장의 내부로 이렇게 사진도 제공을 했네요. HLB생명과학은 이번 합병은 경영 효율성을 증대하고 재무적 시너지를 창출해 주주가치를 제고하기 위한 것이다며 회사의 경영, 재무, 영업 등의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하고 있다. HLB생명과학은 앞서 7월 1일 979억 원을 들여서 에임 지분 100%를 인수했다. 참 대단한 능력자들이에요. 자금이 없으면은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주주배정을 하고, 공모형의 분리 형태, 기업과 주주들 모두 다 도움이 되는 공모형의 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 등등, 그로 인해서 가볍게 1,000억 원의 자금을 어렵지 않게 이렇게 시장에서 끌어들이는 능력은 참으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에임은 의료기기 등의 플라스틱 제품에 관해 금형, 사출, 조립에 이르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SD바이오센서, 바이오노트, 셀트리온, 한국 에보트 진단 등과 협업해서 체외진단 의료기기를 생산을 합니다. 최근 코로나19 수혜를 통해서 최근 들어서 다시 7만 명을 넘는, 이렇게 해서 또 가파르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 감염자분들께서 통해서 실적이 급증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에임의 매출은 2020년 965억 원에서 2021년 지난해 1669억 원으로 늘어났으며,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217억 원에서 422억 원으로 증가를 했다. 그럼에도 영업이익이 대략 20%에 해당하는 상당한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네요. HLB생명과학은 현재 영업손실을 내고 있는데 에임 흡수합병 효과로 실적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지난해 연결기준 영업적자 185억 원을 봤습니다. HLB 또한 FA를 인수를 하면서 이번 2분기 지난 4월 25일처럼 7월 25일을 하면서 다음 주에 FOMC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러한 부분으로 주가 조정에 대해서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러한 시장의 리더 역할을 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어떠한 액션으로 수급을 조절할까. 어제 역시도 간암 임상 1상에 대한 데이터를 발표함으로써 우리도 이렇다라고 이렇게 보여준 바가 있었죠. 김대용 HLB생명과학 경영관리본부장은 5월 말 에임 인수 발표 당시 항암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어 미래가치를 충분히 확보하고 있지만 시장가치가 미래의 기대감에만 의존하는 면은 개선해야 할 부분으로 인식해왔다. 항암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고 미래가치를 충분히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네요. 에임 인수를 통해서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확보하는 것은 물론 지속적인 성장축을 확실히 마련했다. 진즉 이랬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을 이렇습니다. 어쨌든 올해 이번 주와 다음 주 7월 달을만 잘 극복을 하시게 되면은 8월, 9월 에스모의 발표 등 그리고 매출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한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도 HLB와 HLB생명과학이 강보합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거래량도 대단히 안정적인 모습. 현재 12시를 지나면서 전일 거래량의 HLB는 16.8% 32만 주, HLB생명과 이 전일 거래량에 비해서 20% 24만 8천 주의 모습. 오늘은 HLB 글로벌 강보합이고요. 엘테라와 HLB제약 보합을 보이고, 노터스 7250원 270만 주 거래량 현재 안정적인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HLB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프로그램 현재 매도량이 63,000주, 매수량이 104,000주, 4만 주 가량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 HLB 생명과학은 61,000주, 어제 이렇게 공격적인 프로그램 매도가 보여졌었죠. 오늘 이렇게 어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어리석은 짓이다라고. HLB와 HLB생명, 엘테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네요. HLB 글로벌 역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HLB 제약 일제히 오늘 HLB와 그룹주들은 프로그램 순매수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중 수급을 잠정적이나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를 본다라면 현재 아직은 외국인이 4만 주 정도 잠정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바 있고요. 오늘 정도로 마무리 잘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로서는 나스닥의 선물도 강보합의 형태를 보이고 있고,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는 저점 공략을 물량이 좀 더 부족하신 분들, 나머지 분들은 저 역시도 이제는 관망을 할 거고요. 어제는 특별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조금 담아봤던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글로벌 시장, 특히 미국 시장을 주시하면서 시장을 평온한 마음으로 지켜보시는 것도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잠시 분봉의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와 생명과학만 보도록 해볼게요. 저는 42,000원 정도에서 어느 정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요걸 경계로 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제의 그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급락이 보였었죠. 이제는 41,000원대와 40,000원 정도에서의 움직임, 40,000원에 하회한다라고 한다라면 저 물량이 조금 적으신 분들은 좀 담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는 생각을 의견을 드려봅니다. 맞죠 마시고 오늘 화요일 남은 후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에 잘 되시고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